이번 뉴스는 박수홍의 이벤트 주최측은 팬들로부터 부정행위로 고발당했다. 우리는 노골적으로 속았다. 10분만 동안 박수홍만 봤나? 입니다. 최근 박수홍은 부산 유명 패션 브랜드의 프로모션 행사에 참석해 무대 위 훈훈한 외모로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박수홍은 프로그램에서 팬들과 매우 친근한 교류를 가졌습니다. 그러나 일부 소식통에 따르면 이번 프로모션 행사는 참석한 관객들로부터 많은 반대를 받았습니다. 주최 측은 자신의 패션 브랜드를 200만 원에 구매해 공연 관람권을 얻을 수 있도록 관객들에게 요구했지만 실제 상품 가격은 380만 원까지 치솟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게다가 입장권도 500장 한정이라 박수홍을 만날 확률도 상당히 낮습니다. 하지만 많은 팬들이 박수홍을 직접 보고 싶다는 마음에 주저하지 않고 돈을 쓰고 줄을 서서 굿즈를 구매했습니다. 복수의 관계자에 따르면 당초 예정된 행사 일정은 오후 2시 시작했지만 박수홍이 이곳에 나타난 것은 오후 3시 30분이 돼서였습니다. 그는 관객과 소통하기 위해 10분 만에 등장한 뒤 자리를 떴습니다. 철저한 보호를 받고 있기 때문에 팬들이 그와 사진을 찍거나 악수를 할 기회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패션 브랜드의 행사 기획 방식에 너무 실망한 관객들은 주최 측이 박수홍의 등장으로 이익을 챙기기 위해 사기를 쳤다며 분노했습니다. 박수홍은 현재 국내에서 가장 인기 있고 좋아하는 방송인입니다. 그리고 박수홍은 항상 깨끗하고 믿음직한 이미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이 박수홍의 명예에 영향이 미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